성령이 임하였습니까? 방언도 하고 환상도 보고 예언도 나타납니까? 그런데 불안하십니까? 그 순간 성령은 떠납니다. 성령이 떠나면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을 쫓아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첫사랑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사울과 무엇이 다릅니까? 똑같지 않습니까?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좋았는지 하나님의 임재, 성령님의 역사와 능력과 감동이 내 몸에 나타났을 때, 내 영을 소생시켜 주었을 때 잊지 못합니다. 수많은 예언을 귀로 듣고 직접 눈으로 보고 환상을 통해 깨닫고 나타나는 삶의 현장에서 많은 것들이 여러분 앞에서 보여지고 제 앞에도 보여지고 역사했습니다. 그런데 왜 사울은 숨었습니까? 왜 사울은 삼촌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말 못했습니까? 사울은 말입니다. 앞으로 나와지는 사무엘은 사울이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방을 통해 보게 되어지겠지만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듯이 사울은 두 영이, 성령과 악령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성령이 임했다가 악령이 임했다가 결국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로 사단에게 쓰임받는 자로 생을 마감합니다. 이 시작이 사울의 성격입니다. 사울을 이렇게 만들어버린 영의 연약함, 불신, 불안, 초조, 근심, 걱정, 그의 환경이, 여러분이, 여러분의 어릴 적 환경이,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만들어진 트라우마가 사울처럼 성령이 임했다가 악령이 임했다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사람을 쫓아다니고 불안해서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그 삶의 태도들이 사울처럼 하나님을 안타깝게 하는 일들이 곧 벌어집니다. 다시 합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절대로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사울이 되지 마십시오. 사울 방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었다가 사람을 믿었다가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가 사단의 영이 임했다가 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기도하십니다. 내 안에 있는 불안의 영아 떠나가라. 내 안에 있는 악한 영들아 떠나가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불신의 영들아 떠나가라. 기도하십시오. 사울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선택되었다고 많은 사람들이 왕 만세, 사울왕 만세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은 그 마음 안에 있는 불안이 숨어져 있는데 말입니다. 해결되지 않은 내 마음의 병을 가지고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가룟 유다도 하나님이 제자로 불렀습니다. 결국은 그 부름이 예수님을 반자가 되었습니다. 사울도 하나님이 불렀습니다. 결국은 스스로가 목숨을 끊어버리는 비운의 왕이 돼버립니다. 왕을 구해달라는 백성들의 요구에 하나님이 징계를 사울이 쓰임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을 받겠습니까? 여러분 안에 어떤 영이 있습니까? 빨리 버리십시오. 빨리 쫓아내십시오. 그 영으로 망합니다. 내 안에 있는 영, 가장 위험한 영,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영을 온 가족은 망하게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 사울방에 사울을 보았습니다. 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성령이 임하여 방언을 하고 찬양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멋들어지게 하고 주위에 칭송을 받고 나로 인해 하나님의 역사를 본 사람들 앞에서 너무나 좋아서 뛸 듯이 날아갈 듯이 어떻게 지냈는지도 모르고 기뻐 날뛰는 나와 사울을 오버랩해서 똑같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사울 안에 불안의 영이 숨어 있, 있었습니다. 불신의 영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끌려서 하나님께 확실하게 회개하지 않고 나도 살아가고 있었다가 어느 순간에 성령의 영이 떠나가고 악한 영이 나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사울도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내릴 때에는 예언을 하고 찬양을 하고 방언을 하고 하나님의 영에 인도함을 받았겠지만 어느 순간 악한 영이 임하여 사람을 죽이고 사위를 죽이려고 하는 영에 끌려다녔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도 평안을 누리다가 또 악한 영이 임하여 불안하고 초조하고 죄를 연달아 짓다가 우리의 가정이 내가 망해버리는 상황이 너무나 많았음을 사울 방을 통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제라도 사울을 보고 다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게 하고 사람을 의지하게 하고 사람을 쫓아다니게 하는 내 안에 불안, 불신, 근심, 걱정, 사단의 주는 영, 그 올무에 묶여버린 영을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을 떠나게 하게 불안의 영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사울의 방에서 떠나 하나님의 영이 늘 충만하도록 지금 선포한 선포가 내 안에 영원히 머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성령 사관학교 은사자들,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 그들이 속해 있는 가족, 그들이 섬기는 교회, 그들이 살고 있는 나라와 더 나아가 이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능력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다시는 불안에 떨지 않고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사람을 쫓아다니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겠다. 선포하는 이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